이번 달에 벌써 세 번째시네요. 네 번 드시면 서비스 피자 나오는데 한 번만 더 시켜 드시면 되겠다.
가.
네? 뭐야, 볼 때마다 기분 나쁘게.
아저씨, 제발 집에 보내주세요.
애기요! 애기요! 응? 밖에 그 장애인 주차칸에 그 까만색 소나타 그 차주요?
근데요.
근데요라니, 씨. 남의 자리에 차를 세웠으면 전화번호라도 갖다. 너 이 개, 어른 임마.
차 빼주면 되죠?
어이! 이거 침! 이거 당신이 한 거요?
어이? 어이가 없네, 개. 했다 어쩔래? 오! 귀, 빰딱으로 확 찢어버려, 이거 어디다 대고. 어, 저 칼빵이 있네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야, 육 학년이냐? 차 빼, 이 개, 아빠. 집에 따뜻한 물 안 나오냐? 좀 씻고 다녀라, 이 더러운 새끼 아주. 아이, 저 병, 뭐하고 서 있어? 아이, 저. 야. 아, 씨. 일로 와봐. 따라와, 이. 아유, 씨. 차 빼, 차 빼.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. 확 죽여버리기 전에. 여보세요.
네 차 때문에 차가 못 나가잖아. 차 빼, 이 새.
뭐래, 이 씨.
차 빼러 왔으면은 차를 빼줘야지.
저, 씨, 저 돌았나? 야! 너 나한테 시비 거냐, 지금? 이런, 아주 죽을라고, 이씨.
죽여봐, 이 등. 죽이고 싶으면 그냥 죽여, 이 새끼.
야, 야, 좋아. 따라와. 따라와. 어, 꼬짓거리 봐.
저 목소리.
아, 씨. 어? 아, 야, 씨. 오늘은 차 어디다 대냐, 이 개새. 어? 너 뭐, 너 뭐 사람도 진짜로 죽이고 그런다며.
자입니다.
어디서 날 엮으려고, 이 씨. 어? 이게 완전 사이코 새끼네, 이 씨발, 개새끼야.
분이 덜 풀린 동석이 형,
여기 강산맨션 십일 동 백이 호인데요. 구급차 좀 보내주세요.
불러.
빨리요, 빨리!
아이, 뭐, 뭐.
그리고 상황을 정리하는 형모를 범인으로 알고 있는 부녀회장입니다.
아이, 진짜, 씨.
엄마!
아, 저기 아줌마 딸내미 오잖아.
수연은 경희와 함께 도착해 있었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